네. <clears throat> 네, 약속의 4시가 되었습니다. 또 이게 시간을 정해놓고 이렇게 뭔가 소통을 시작한다는 것은 처음에는 그냥 하면 되겠지 했는데 하루 지났는데 마음의 부담감이 생겨요. 과연 이건 모두 기록으로 남는 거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이야기 그리고 어떤 행동거지 하나 때문에 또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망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과연 내가 하는 이런 행위가 과연 합당할까 하는 생각도 이렇게 해보게 됩니다. 누군가가 잠시라도 이 방송을 듣고 또 제 기록을 듣는다면 거기에서 뭐 한 가지라도 좀 얻어갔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 저도 제 생애를 털어서 이렇게 대본도 없이 이런 방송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좀 어찌 보면 너무 무책임한 행동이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까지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노래 한 곡 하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노래일까요? 봄이 오면 산에 들에 진달래 피네, 진달래 피는 곳에 내 마음도 피어, 건너 마을 젊은 처녀 꽃 따라오거든, 꽃만 말고 내 마음도 함께 따가주. 네, 마지막 음정이 조금 흔들렸는데요. 꽃만 말고 내 마음도 함께 따가달라는 그 말, 왠지 봄맞이를 하면서 이런 노래가 올 봄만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해마다 봄에는 나도 모르게 흥얼거리는데요.
그 노래는 나도 모르게 흥얼거리는 그런 순간, 그런 노래, 그런 것들이 나의 진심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은 봄에 어떤 노래로 봄을 시작하는지요? 또 우리 가곡 중에 보리밭, 보리밭 사이길로 걸어가면 이 푸르른, 이런 보리밭이란 노래도 생각이 나고요. 또 산 너머 남쪽에는 누가 살길래 해마다 봄바람이 남에서 오나, 이런 노래도 생각납니다. 또 김소월의 진달래꽃에서도 이제 봄의 이미지가 나오기도 하고요. 또 이제 5월 되면 그네, 이런 것들이 또 훅 지금 생각이 납니다. 과연 어떤 봄 노래를 가지고 또 2022년 봄을 준비해야 될까요? 어릴 때 생각하면 제가 7남매 중에 막내로 크다 보니까 주로 마당을 쓰는 일이 제 일과였던 것 같아요. 저희 집은 시골집이었는데 앞마당도 있었고, 앞마당에는 우물이 있었고, 또 외양간도 있었고, 헛간도 있었고, 나무꽝도 있었고, 그리고 대문을 열고 나가면 바깥마당이 있는데, 바깥마당에는 감나무가 한 그루 있었고, 감나무 밑에는 조그만 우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사랑마당이 있었는데요. 대문과 사랑문이 따로 있어서 사랑채로 들어가려면은 사랑문이 있었는데, 사랑채를 들어가는 또 사랑마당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사랑마당은 좀 늘 이끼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사랑마당에 화단이 있었어요. 사랑마당의 화단에는 주로 백합이 있었는데요. 백합 향기가 여름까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백합 한 송이에서 나오는 향기가 온 집안을 덮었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
이 백합 향기에는 독이 있다고 나중에 들어가지고 조금 무서웠던 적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 마당을 쓰는데 봄마다가 아니라 매일 마당을 쓰는 일이 그렇게 번거롭고 힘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아침에 점심 식사하시고 가셨는데 가방을 놓고 가셔갖고 가방을 찾으러 오셨으니까 가방을 좀 전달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덕수쌤, 네, 죄송해요. 가방 여기, 예, 가방 제가 방송 중이라서 한 말씀 하고 가시죠. 예, 우리 덕수쌤, 네, 가방 왔는데, 네, 들어가시죠.
네, 들어가세요.
예, 제가 유튜브 실방을 해가지고, 네, 아, 이렇게 또 아닙니다.
네네네. 죄송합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아, 또 이게 오셨는데 막 차례도 한 잔 대접해야 되는데, 예, 그냥 또 방송 핑계로 <clears throat> 하고 말았습니다. 네, 이게 진짜 저도 어디 가면 식당 내지는 뭐 커피숍 이런 데에서 또 어디 방문했을 때 자주 뭔가를 빠뜨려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만큼 막 부산하게 바쁘게, 예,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니, 마음은 안 빠뜨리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잠시 이야기가 흐트러졌는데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마당을 쓸 때는 그 대비로 쓸잖아요. 대비로 쓰는데 어린 나이에 그 대비자락으로 그 마당을 앞마당, 바깥마당, 사랑마당을 쓸기에 좀 벅차기도 했습니다. 한 지금 생각해 보면 최소한 30분, 40분 걸리는 것 같아요. 앞마당은 토방서부터 이제 쓸어 내리고 또 우물가로 해갖고 쓰는데, 이 마당을 쓸 때 밖으로 이게 쓸어서 버리지를 않게 해요. 밖에서 안으로 쓸어서 모아가지고 담아서 삼태미 같은 거에 이렇게 담아서 이게 쓰레기 퇴비간 같은 데다가 이제 버려야 되지 않습니까? 훅훅 쓸어서 복 나간다고 그러잖아요. 지금 생각하면은 조금 지금은 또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어린 시절에는 그게 이해가 잘 안 됐습니다. 그냥 쓸면 되는 거지 뭐 어디서부터 쓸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한 그런 개념이 없었고, 또 이제 바깥마당은 매우 컸어요. 매우 크다 보니까 이게 참 어디서부터 손을 대서 어떻게 쓸어야 될지, 보통은 이제는 그 한쪽서부터 이제 쓸기 시작하는데 그거를 모아야 되잖아요. 뭐 쓸은 거를 이렇게 한쪽으로 버리는 게 아니라서 그런 부분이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봄에는 그렇게 이렇게 어지러지지가 않는데 장마가 지나간다든가 그런 뭐 감잎이 떨어지고 또 가을에는 단풍이 떨어져 갖고 이제 마당이 어지럽히니까 또 이제 그런 게 있었는데, 하여튼 봄에 대한 추억은 이제 마당을 뭐 봄만 쓸었던 건 아닌데, 봄에 쓸면서 그런 백합이 커오는 거, 백합 향기를 맡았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무튼 저의 기억은 그런데 여러분은 봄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이 있을까요? 봄은 일단 냄새가 틀린 것 같아요. 겨우내 얼었던 그 땅이 녹고, 어제 따지기란 말도 했잖아요. 그런 얼었던 땅이 녹은 그런 따지기는 이게 푹푹 좀 이렇게 발을 밟으면 얼었다 녹은 부피만큼 발자국도 생겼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얼었던 흙이 녹으면서 그 흙향, 그리고 새싹들이 돋는 풀냄새 이런 것들이 나고, 쾌쾌한 먼지 냄새 이런 것들이 봄의 기억으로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 실록이라고 하죠. 그 나무를 보면 나무가 발긋해지고 그런 그 색깔이 짙어지면서 몽울이 생기고 거기에 잎사귀들이 돋고, 그리고 봄이면 이제 미나리 같은 풀들이 돋아오르고 바위 틈에 돈나물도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는 그 목련도 피고 개나리도 피고 그렇게 꽃들이 피어오르면서 그런 어떤 생기가 차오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어느 분이 오셨는데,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laughs> 막 그 뭐라 그럴까, 앞뒤도 없이 이렇게 이 방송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할 말이 너무 많이 쌓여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저는 혼자도 이렇게 잘 지내는 편이에요. 그래서 봄 되면 공연히 겨울 지낸 나무한테도 나무야, 겨울 동안 수고했어. 얼마나 추웠어? 올해는 잘 지내보자. 뭐 이렇게 말도 걸어보고 꽃송이도 이렇게 하나씩 따보면서 꽃의 말도 들어보려고 하는데 이게 그거 있잖아요. 진심은 통한다고 하듯이 꼭 사람과 사람 사이에만 말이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느 분인가는 TV를 보면서 이 드라마를 보면 자기가 한 등장인물처럼 거기서 막 TV하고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신문이나 책을 보면서도 안 돼! 뭐 이거 말, 뭐 이러면서 그래! 맞아! 잘했어! 뭐 이렇게 그런 용기도 주고 그런 어떤 그런 말들을 섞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꽃이며 풀잎을 따들고 또 어떤 그런 통하지는 않지만 내가 주고받는 자문자답 같은 것도 때로는 나를 그러한 말들이 의미 없는 말들이 나를 또 위안을 시키고 뭔가 이 우주의 한 생명체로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힘을 주고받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네, 봄은 만물이 소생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보여지는 것만이 다가 아니로 내 마음도 또 이렇게 움츠렸던 마음도 좀 더 이렇게 풀고 나도 1년 동안 또 성장해 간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내 마음을 다잡고 또 1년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그 노래로 시작을 해봤는데요. 제가 노래에 대해서 이렇게 어제 검색을 해보니까 베토벤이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노래는 남자의 마음에서 나와서 여자의 눈물이 된다. 이랬는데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노래 한 번 안 하고 가는 사람은 없겠죠. 어떤 원했든 원치 않았든 어떤 노랫말이 내 마음에 들어오고 그거를 나도 따라 해보고 그 감정이 돼보고 이런 순간들이 그 카타르시스가 되잖아요. 내 마음을 정화시키고 또 나를 그런 내 속에 있는 그런 고독함, 슬픔, 어떤 기다림, 이러한 그런 막연한 이미지들을 실어 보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어떤 시를 한 편 들려드릴까요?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시 한 편 한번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줄이 아름다운 시를 쓰고 싶다 라는 시인데요. 이기철 님의 시입니다. <clears throat> 첫 줄이 아름다운 말로 시를 쓰고 싶다. 세상 안쪽이 다 만져지는 시를 쓰고 싶다. 가보지 않은 마을에도 금잔화는 피고 보이지 않는 길 끝에도 어제까지 없던 집이 새로 지어진다. 사랑한다는 말은 사람의 말이지 풀들의 말이 아니다. 말 없이도 사랑하는 것이 세상에는 있다. 미리 가난을 준비해둔 풀들이 저리도 행복해 보이는 것은 그들이 불행까지도 사랑하기 때문이다. 나무에서 열매 떨어지는 소리는 어떤 악기로도 흉내낼 수 없다. 그 소리에 지구가 정숙해진다. 계원필경집 첫 줄은 무슨 말로 시작되는가? 화엄경소 제40회향품 첫 글자는 무슨 글자인가? 생각의 강물이 출렁거리는 동안 정림사지 5층 석탑에는 어제까지 없던 이끼가 하나 더 낀다. 첫 줄이 아름다운 말로 시를 써도 세상은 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봄은 한 해의 첫 행, 아침은 하루의 첫 줄이라고, 세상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없다고. 난생 처음 시를 읽는 사람, 이 세상에 시가 있음을 처음 안 사람, 그 한 사람만이 읽어도 좋을 시를 나는 생애에 꼭 한 편만이라도 첫 줄이 아름다운 말로 쓰고 싶다. 나는 생애에 꼭 한 편만이라도 첫 줄이 아름다운 말로 나를 쓰고 싶다. 네, 이기철 선생님의 첫 줄이 아름다운 말로 시를 쓰고 싶다였습니다. 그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고 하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하고, 그런 처음을 시작하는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첫 단추를 잘 꿰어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시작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근데 너무 많은 생각과 계획으로 망설이고 주춤거리는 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일단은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직 더 배우고 내가 익숙해지고 뭔가 어떤 단계에 도달한 다음에 해야지 하면은 그 단계는 아마 어쩌면 영원히 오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작은 것들, 그리고 그런 부담을 느끼지 않고 그냥 스스로를 그냥 보여줄 수 있는, 그러면 그 부족함들이 또 이렇게 만남과 소통을 통해서 채워지는 것 같습니다. 네, 안산에서 이렇게 접속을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한 분하고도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게 그래요. 화이팅입니다. 오늘 좀 다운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반갑다, 힘내라 하는 그런 말씀에 힘이 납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시와 노래와 어떤 그런 나를 위로하고 희망으로 이끌고 그게 나한테 봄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억들을 부여안고 더 일일신 아무리 해도 어제가 지나가서 없지만 어제보다 나쁜 내일은 없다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죽음으로서는 더 이상 낮아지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어요. 예, 지나간 것은 밑바탕이 되고 현실의 나를 지지하는 그런 힘이 되기 때문에 어제를 기반으로 또 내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은 오늘은 어제는 더 좋은 내일로 가기 위한 통로이지 어제보다 나쁜 내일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힘내시고 또 이 봄맞이를 하면서 나는 어떤 봄을 어떻게 맞고 올을 어떤 준비를 해나갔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구체적이지까지는 않아도 그래도 마음속에 담고 이 봄을 통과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그레 반점 행복스테이션 김을현 시인이었습니다. 부끄럽습니다. 끝.